집에서 나올 때 온도가 5도였는데 철마 멘탈 충전소 앞 온도는 영하 2도네요. 정확하게 7도가 차이 납니다. 철마에서도요, 바로 하천을 접하고 있는 철마 멘탈 충전소가 기온이 많이 내려갑니다. 오늘 지금 제가 와 있는 현재 시간이 6시 정도 됐네요. 여름이면 6시면 훤한데 겨울에는 깜깜한 밤입니다. 칠흑같이 어둡죠. 하천 쪽은 어두워서 잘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제가 일찍 온 이유가 바로 이놈들입니다. 이놈들 한번 보세요. 이 뭘까요? 항아리죠, 항아리. <laughs> 항아리가 총 5개입니다. 예, 항아리 5개를 어제 당근에서 구입했습니다. 이 5개 가격이 궁금하시죠? 이거 새 거 사려면 몇십만 원 줘야 되지 않습니까? 전체 다 하려면. 근데 이거 전체 5개 다 해서 3만원 줬습니다. 3만원. 이 5개를 철마 멘탈 충전소에 인테리어용 한 2개 정도? 3개는 나중에 매실이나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장아찌, 간장, 3개는 뚜껑이 있어서 그대로 쓸 거고, 2개는 꽃을 이렇게 올려놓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쓸 예정입니다. 이걸 오늘 싣고 왔습니다. 새벽에. 새벽에 와서 지금 철마 멘탈 충전소에 바깥 이 풍경을 보니까 참 아름답습니다. 우리 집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뭐 집은 컴컴한데 여기는 이렇게 불을 켜면 정말 카페 같은 분위기입니다. 농막이 카페 같은 분위기를 내요. 잠시 후에 제가 이 항아리들을 안에 넣어 놓고 웅천 멘탈 충전소에 가서 밭고랑을 좀 고르는 작업을 할 계획입니다. 이걸 안으로 좀 옮겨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마당에 이렇게 놔놓으면 이쁘기는 이쁠 것 같은데 이 밖에 놔놓으면 뭐 다 들고 가버리겠습니까? 일단 안으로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금방 이 항아리를 전부 다 안으로 다 옮겼습니다. 밖에 있는 항아리들을 안으로 옮겼는데, 야, 이 항아리가 분위기를 확 바꿔버리네요. 단순히 항아리 5개를 안에 넣어놨을 뿐인데 뭔가 느낌이 확 달라져 버렸어요. 밖에서도 한번 볼까요? 이 항아리가 있음으로 해서 뭔가, 한번 보세요, 느낌. 여기 넣을 자리는 아닌데 일단 이렇게 항아리를 넣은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확 바뀌어 버립니다. 미니 연못과 항아리, 제 안에서 한번 볼까요? 한번 보세요. 이 느낌 한번 보세요. 전체 느낌. 와, 어디 시골집에 와 있는 느낌인데요. <laughs> 이 항아리 좀 더 사와야 되겠습니다. 항아리를 놓으니까 이제 겨울이 되면서 좀 메마른 그런 분위기인데, 이 항아리가 뭔가 시골 어릴 때 자랐던 그 시골 정취를 또 느끼게 해주면서 뭔가 정서가 바뀌네요. 아, 보세요, 항아리. 와, 이 미니 연못이 꽁꽁 얼었네, 오늘은. 여기가 지금 현재 영하의 2도입니다. 미니 연못이 이쪽도 꽁꽁 얼었어요. 제가 저번에 얼음을 이렇게 촬영하면서 손으로 약하게 쳤다는데 오늘은 제가 세게 한번 쳐볼게요. 어이구, 세게 치니까 내려가네. <laughs> 오늘은 아직 완전히 두껍게 얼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렇게 미니 연못에 얼음이 얼었습니다. 이쪽에서 제가 한번 느낌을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더. 아, 이 반대쪽에서 봐도 느낌이 좋네요. 항아리를 5개 놨을 뿐인데 철마 멘탈 충전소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젊은 친구들은 뭐 여기 느낌이 크게 없겠지만 제 정도 나이 되면 어릴 때 이 시골에 <laughs> 매일 이 항아리를 보고 자랐기 때문에 되게 친근감이 있다 그래야 되나? 뭔가 마음에 평온함? 잔잔한 어릴 때 그런 추억? 이런 것들이 떠오르죠. 특히 겨울에 눈 내린 후에 이 장독대에 눈이 하얗게 쌓여 있는 그런 아련한 추억들이 떠오르네요. 어떻습니까? 3만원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항아리 5개가 3만원입니다. 3만원. 3만원에 구입한 이 항아리 5개가 오늘 철마 멘탈 충전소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 놓았습니다.